안녕하세요. 후 라이프TV의 후예요. 오늘은 어디를 여행 가볼 것일까? 바로 타일란드 태국입니다. 일단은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 환전소에 가서 바트로 돈을 환전할 거예요. 이 5만 원을 환전해가지고 기념품이랑 뭐 친구들한테 나눠줄 망고를 살 거예요. 그럼 환전해볼게요. 이거 태국 돈 바트로 환전해주세요.
5만 원 주셨고요. 하시면 1,200부터 나오세요.
네.
너무 빠르다.
봉투에 딱 넣어서 요거는 제 지갑에 넣고 다니겠습니다. 야! 야! 탑승 수속도 마쳤고 한번 라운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지 고! 뭐 여기 센터에서 공연하는 건가 봐요. 와. 어디서 계속 북소리가 들린다 했는데 여기서 나는 거였구나. 아, 바다 북신북신해. 아, 호텔 같다. 여기? 와, 너무 편할 것 같아. 와, 너무 편해. 비즈니스 라운지에는 간단한 뷔페도 먹을 수 있어요. 아, 맛있겠다. 빨리 먹어볼게요. 와, 배 너무 고팠는데 라운지에서는 뷔페도 주고 너무 좋아요. 햄치즈 샌드위치도 맛있어. 치킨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웬만한 뷔페에 있을 거는 다 있어요.
땀을 많이 흘려서 비즈니스 라운지에 샤워장도 있거든요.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와, 대박이다.
그래서 샤워실 키를 좀 받아서 샤워를 좀 하고 갑시다.
아, 네, 샤워 해봅시다. 땀을 많이 흘렸어요.
밤 비행기니까.
샤워하고 뽀송뽀송해지셨네요.
네.
샤워 잘했습니까?
네, 너무 잘했어요.
뽀송뽀송한 기분 그대로 비행기 기다리면 되겠네요.
네, 여기 앉아서 쉬고 있을 겁니다. 아, 머리는 <laughs> 저기 너무 바람이 약해서 못 말렸어요.
그 헤어 드라이기 바람이 좀 약하긴 하더라.
네. 와, 아빠는 모니터도 있어가지고 금방 말렸다.
이제 좀 쉬고 있으십시오.
아, 쉬겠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는 시간이 되어가지고 바로 비행기를 타러 게이트로 가볼 것입니다. 그럼 게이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아, 저 밖에 있는 의자에서 안 기다리고 라운지에서 뷔페 먹고 누워서 기다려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무빙워크가 있어요. 우와, 고,
뿌이, 엄마랑 같이 뿌이.
뿌이.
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헐. 안녕하세요.
Wake up, time to get it started.
좋아?
No one's gonna get in your way.
너무 좋아.
Leave you broken hearted. You don't need nobody else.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 책상이야?
Everyone knows you're doing well.
여기 TV도 있고요. 여기 짐 놔두는 데도 있고 발반 침대랑 신발 놔두는 데도 있어요. 와, 대박이다. 요게 아마 펼치면 책상 되는 것 같고요. 이 게임기 콘솔인 것 같아. <laughs> 게임기. 아빠, 이거 잠옷이야? 와, 담요도 있고. 와, 이렇게 다리를 올리면서 그 다음에 영화나 게임하면서 갈 수 있어요. 이게 헤드셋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Unboxing! 요거 벗은 건 여기 안에 넣자. 여기 슬리퍼도 있다네요, 슬리퍼. 요 신발 벗었으니까 슬리퍼로 갈아 신겠습니다. 요런 슬리퍼예요. 신어보겠습니다. 오, 폭신폭신하고 착용감도 좋아.
알겠습니다.
아, 뭐 있어요?
선생님, 음료 어느 거 풀어드릴까요? 주스와 생수 준비했습니다.
아, 주스 주세요, 그럼.
주스 준비해드릴까요?
네. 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주스를 welcome drink로 주셨어요. 오.
필요하시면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뉴가 있거든요. 양식에는 뭐 크랜베리 후르데시 소스, 벤네 훈제 치킨 퀴노아 샐러드 이거 있고, 블랙 트러플을 곁들인 쇠고기 안심 치킨. 거의 이거를 먹을 것 같아요. 한식은 새우손이랑 불고기 영양 쌈밥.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식사 어느 것으로 준비해드릴까요?
아, 저도 양식이요.
양식 저희 어향가지 들어간 요리랑 소고기 요리 두 가지 있습니다. 어느 것으로 하십니까?
소고기요.
소고기 하십니까? 식사와 함께 음료 어느 것으로 드릴까요?
뭐 있어요?
주스도 준비되어 있고요. 생수, 탄산수, 콜라, 스프라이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저 콜라 주세요.
콜라 하십니까? 얼음 같이 하시겠습니까?
아, 얼음, 제로 콜라 있어요?
얼음 같이 드릴까요? 제로 콜라 있습니다.
아, 네.
제로 콜라로 드릴까요? 제로 콜라에 얼음 같이 하시겠습니까?
네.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나 소고기 스테이크 시켰는데? 아하.
I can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yeah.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I say I'm really fine. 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 Say I'm really fine. Hey, hey, yeah, yeah. I can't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Yeah, yeah, yeah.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 쉽지 않아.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
여기는 태국 심포 뭐라고 공항 이름 수완나품 공항.
수완나품.
피곤하십니까?
아니요.
아빠는 너무 피곤한데.
아니, 피곤할 때까지 졸린데 계속 가보게 보니까 그렇지. 아, 그러면 <laughs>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피곤한 초딩.
아, 야, 야, 야.
절로 가.